원장님, 오늘은 어떤 강의 준비를 해오셨나요?
오늘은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을 포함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이유 없는 통증, 아, 나는 특별히 진단명은 없는데 좀 많이 아프다, 이런 것들에 대한 원인 그리고 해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여기저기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아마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통증의 원인과 치료법 짚어주신다고 하니까요. 오늘 좋은 내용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 속 통증입니다. 방송을 보시면서 저희가 생방송으로 함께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궁금한데 하시는 분들은 전화와 문자로 상담을 나눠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 지역 02-3772-9433, 02-3772-9459번 활짝 열려 있고요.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3772번으로 문자 메시지를 통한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으로 좀 본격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통증이라고 하는 게 범위가 굉장히 좀 광범위한데 나이가 들면 그냥 좀 아픈 거 아니야? 라고 좀 생각을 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이 통증도 이제는 질환이다라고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냥 단순히 아프다라는 것이 정상은 아니에요. 그냥 나이 들면 다 아프지 뭐 라고 대부분들 생각하시고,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치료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때 대개 어르신들은 아유, 그냥 나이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아픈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통증이라는 건 우리 몸에서 나, 즉 뇌에 보내는 시그널이에요.
네. 네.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사인이죠.
어.
그런 사인을 계속 보내주고 있는데 무시하고 당연히 받아들이시면 그 통증 자체는 당연히 커지고 깊어지게 되죠.
음. 어.
질환이 이제 점점 초기에 단순 통증으로 나타나고 점점 어떠한 진단명이 나오기까지 심각해질 수 있다. 따라서 무조건 초기에 조기 진단, 조기 치료 아주 기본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야 빨리 회복되고 그리고 서로 고통 없이 완전히 치료되면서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는데, 그냥 당연히 이건 내가 그냥 겪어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많은 시간도 버리시고 통증의 정도도 깊어지기 때문에 치료도 매우 어렵게 됩니다.
아. 음. 네. 네. 네, 여기에서도 역시 이제 통증을 질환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일상 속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막 허리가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요즘 뭐 무릎이 아프다 이렇게 하셔도 병원 가보세요라고 하면 아이, 나이 들면 다 그래라고 이야기를 보통 좀 하시거든요. 근데 생활 속에서 이 다양한 통증들을 치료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다면 이 통증이 왜 생기는지 그 원인부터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통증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외부의 요인, 뭐 외상, 다치거나 또는 감염 이런 종류들이 있겠고, 또 내부적 요인이 있습니다.
네. 네.
나의 나쁜 자세나 생활 습관으로 인해 반복되면서 생기는 통증, 그리고 또 누구나 겪는 거죠.
아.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로 인해서 몸속의 재생력이 떨어지면서 복구되지 않는 상태가 지속됐을 때 발현되는 통증, 이렇게 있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지금 외부 요인은 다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감염이나 뭐 어떤 부상, 사고에 의한 통증은 뭐 병원에 가셔서 얼마든지 케어가 가능하신데, 내부적 요인에 의한 통증은 단순히 이유가 없고 특별히 뭐 엑스레이나 사진 찍어도 검사로 진단되지 않는다, 이런 경우가 많으세요.
네. 네.
나는 디스크도 없는데 뭐 허리가 늘 아프다든가, 나는 특별히 관절염도 아닌데 항상 무릎이 시큰거려서 뭐 계단을 내려가지 못한다든가, 그리고 목 어깨가 늘 뻐근한데 뭐 특별한 문제, 목 디스크도 없다. 이런 경우에 대한 것을 오늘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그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체형 불균형에 대해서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사실 우리가 이제 바른 자세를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뭐 너무나도 많이 듣지만 바른 자세가 과연 뭔지, 그리고 왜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설명 부탁드릴까요?
그렇죠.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통증의 원인 중에 하나는 잘못된 자세에서 반복된 사용을 했을 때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잘못된 자세를 알려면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른 자세, 그러면 우리가 꼿꼿하게 몸에 힘을 주고 서 있는 자세를 상상하기 쉬운데, 사실은 바른 자세라는 건 이제 자연스러운, 즉 건강한 자세를 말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자세라는 것은 부동적인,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또는 앉아 있는 이런 자세가 아니라 움직일 때 정확한 각도와 <laughs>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자세를 말을 합니다.
네.
요 자세라는 건 사실 우리가 서 있게 되면 귀, 어깨, 그리고 허리, 골반, 무릎 옆선이 일직선이 되는 것이 이제 교과서상의 바른 자세가 되는데, 이러한 자세를 하신 분이 많지 않습니다.
네.
먼저 어깨보다 이제 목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북목이라고 하는 그런 증후군이 뭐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아주 고통스럽게 시달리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대개는 이제 다리, 엄마들이나 우리가 일상생활을 이제 많이 앉아 계시면서 고관절의 내회전으로 인한 무릎 정렬 상태가 어긋나면서 생기는 무릎 통증, 이러한 것.
네.
그리고 골반이 뒤로 기울어지거나 좌우로 틀어지면서 다리를 꼬고 앉거나 이런 상태 때문에 생기는 뭐 다리의 변형, 그리고 허리 통증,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엑스레이로 봤을 때 특별히 뭐 염증이 없거나 또는 뭐 아주 엑스레이상의 뼈 자체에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뭐 이상 없으시니까 뭐 소염제, 진통제 드시고 간단한 뭐 물리치료 하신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개는 병원에서 이제 퇴원을 하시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정렬 상태, 원래 뼈들이 있어야 하는 그 위치에 있어줘야 뼈와 뼈를 연결하고 있는 인대 또는 근육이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